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망쇼입니다. 저번 마지막 영상 되게 짧게 하고 다시 돌아왔고요. 이제 게임을 키면은 수요일 겨울별의 만찬, 겨울의 마지막 이벤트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번 녹화도 마찬가지로 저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 시간 정도 짧게 녹화하고 편집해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도록 할게요. 자, 겨울에 이십오 일째. 제 비밀 친구는, 비밀 친구라니까 좀 그렇다. 제 친구는 알렉스였죠. 알렉스가 좋아하는 게, 사랑하는 건 제가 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끔 이웃의 쓰레기를 뒤져보고 싶은 적이 있었나요? 우액. 그래도 정하고 싶다면 아무도 못 볼 때 하세요. 만약 발각된다면 기분이 상해서 관계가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뭐 이웃분도 쓰레기통을 뒤적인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면요. 이제 오늘은 겨울별 만찬, 제 비밀 친구? 비밀 친구라니까 <laughs> 진짜 좀 그렇긴 하다. 제 친구는 알렉스죠. 알렉스한테 줄 그냥 꽃 하나 들고 갑시다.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전까지 좀 기다립시다. 애들 저 밑에도 닭장이랑 외양간도 한 번씩 가주면서. 그리고 제가 지금 배터리팩이 두 개 있죠? 그럼 배터리팩 두 개에다가 이거 금주개랑 이리듐주개 써가지고 지금 여기 있는 이 고급용 스프링클러 몇 개를 좀 부수고 이리듐 스프링클러 두 개를 놔둬줍시다. 또 봄에 또 농사를 위해서. 지금 봄에 농사를 지금 대황을 키우는데 대황을 좀 더 많이 키울까 현재 생각 중이거든요. 이렇게 달아주면 한 칸 비네. 아, 이거 한 칸 비는 거 좀 아깝다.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한 칸 비는 거 이거를. 자, 겨울별의 만찬이 시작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거 좀 다 하고 가도록 합시다. 어? 오늘이 목요일이네? 열 시 반에 팸이 오니까 바로 사러 갑시다. 어, 공룡 하나 나왔다. 이거는 이제 부화기 넣어주고, 원래 저 안에 있는 거 쓸라 했는데 이거 씁시다. 빨리 올라갑시다. 버스 타고 사막 넘어가서 성장 촉진제 지금 백오십 개 있죠? 백오십사 개니까 지금 사백이십이 개 삽시다. 두 시 전까지 가야 되거든요. 시간 충분할 것 같기도 하고. 자, 디럭스 성장 촉진제 셔츠, 어, 마네킹 뭐야 이거? 코트걸이, 빨랫줄, 구대로 카페. 이 마네킹은 원하는 대로 꾸밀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있네요. 자, 사백이십이 개 빨리 사주고. 수요일인 줄 알았는데 목요일이었네요. 그럼 이제 딱 내일 그로버스한테 가가지고 이리듐 스프링클러 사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겨울별의 만찬에 온 걸 환영해. 오늘은 올해 받은 복에 대해 감사할 하루지. 하루쯤 걱정은 잊고 마음을 놓게. 흠, 얼음 낚시 대회 못 이겨서 아직도 마음 상했어. 정말 아름다운 나무네요. 겨울별의 전설을 들어보고 싶은가? 네, 아니요, 사양할게요 하면 좀 그렇죠. 겨울밤 하늘에 이 계곡에서만 보이는 별이 있네. 아무도 왜 그런지는 몰라. 하지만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멀리서 이 별을 보러 왔었네. 그 겨울별을 본 사람은 복이 올 것이라고 믿었어. 그들은 별방울이라고 불리는 신비한 과일이 겨울별과 어떤 관련이 있다고 말한 사람도 있었지. 스타드론 말하는 거네요. 안녕, 좋은 오후야. 이게 끝이에요? 함께하고 싶지만 내가 환영받을 것 같진 않네. 이렇게 나무 낙엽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환영 못 받지 않을까요? 주변에 일단 인원들인지 한번 둘러봅시다. 한 바퀴. 이 밑에는 더 없는 것 같네요. 다 막혀 있어가지고. 대화나 걸어봅시다 빨리. 멍청한 별 하나 때문에 만찬이라고 이런 협잡품 같으니라고. 어머, 아가야 안 춥니? 지금 영하인데. 네, 안 춥습니다. 연파랑 주머니 셔츠, 농부 바지, <laughs> 머리 민들레. 머리에 꽃 꽂고 다니니까 뭐 정상이 아니겠죠 일단.
자, 일단 알렉스에게 비밀 선물 줄까요? 지금 떠있는데 이건 나중에 하고. 다이어트하기 좋은 시기는 아니네. 내 기타와 스케이트보드에 감사하고 있어. 아, 그리고 가족도. 안녕 망쇼. 끝! 어허. 안녕 망쇼. 같이 있고 싶으면 우리 가족 테이블 앉아도 환영이야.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는 건 피곤할 때도 있어. 난 올해도 아마 공구 세트를 받겠지. 한숨. 평소에도 그런 걸 하시니까요. 지금 선물 열어봐도 돼요? 안 돼. 추운 겨울날 뜨끈한 만찬만한 게 없지, 그치? 이것도 호감도에 따라서 좀 말이 다를란가? 오, 노그 너무 많이 마셨어. 노그가 술 같은 건가 보네요. 무슨 정령, 무슨 마법을 믿는 사람들 만나봤지만 나? 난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건 본 적이 없어. 한숨. 다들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있네. 하지만 나한테는 그저 외로운 한 해의 끝이지. 옆에 같이 있어도 될까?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왠지. 올해 긴급한 의료상이 없었다는 것에 감사하고 있어. 이게 되게 섬세한 작업이야. 사탕 막대를 만드는 일이 정말 최고의 재료를 구하려면 멀리까지 갈 각오를 해야 해. 요즘 쉽게 찾기 힘들다고. 거스가 장인정신을 들여 만든 사탕 막대 얘기를 해주고 있었어. 하품. 재미없나 보네요. 내 최고급 사탕에는 페른섬 링프루트를 보통 써. 그 밝은 빨간 색감만 게 없지. 게다가 천연재료고. 말이 계속 나오네. 오, 그리고 내 디럭스 더블 막대의 비밀을 알고 싶나? 그래, 알려줄게. 대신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속온. 체리 향과 조화를 이루기 위해 흰 사탕 부분에 바닐라 한 방울을 첨가해. 또 있어. 물론 페퍼민트 사탕 막대가 기본이 되니까 그것도 항상 풍부하게 만드는 것이고. 야, 너 잠드는 것 같은데 괜찮아? 그냥 시나몬 노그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 어, 안녕 망쇼. 쌀쌀하네. 그렇지? 피해를 말 걸어봅시다. 피해를 말 걸어지나? 돌아갈 수 있네 이렇게. 요즘 매출액이 어마어마해. 겨울별의 만찬 덕분이지. 정말이지. 연말 연시만큼은 장사에 좋은 게 없어. 새로운 공유기를 내가 만들 수 있으려나? 네가 나보다 더 돈미새 같은데 아무리 봐도. 피해를 미친놈이구만 이거. 파우더 멜론. 아, 이게 그거네요. 겨울에 심을 수 있는 거. 표면에 형성되는 가루 같은 코팅이 있는 멜론. 아삭한 식감에 달콤하고 섬세한 풍미가 있습니다. 재배하면 이렇게 나오는군요 색깔이. 야, 이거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이 생겼는데 아무리 봐도. 저 먹으면 죽는 거 아니냐? 딴 거 없네요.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 아, 여기 에밀리랑 헬리 둘 다 있네요 여기. 망쇼. 영령의 나무 밑에서 어떤 게 나왔으면 좋겠어. 새 물 뿌리개. 물 뿌리개 이미 업그레이드 다 했죠. 향진한 벌꿀술, 멋진 신발 한 켤레. 이게 나왔으면 좋겠어. 난 방어력 높은 거. 그렇구나. 그거 좋은 선물일 것 같아. 영령의 나무 밑에서 새로운 카메라를 받았으면 좋겠다. 오! 헤일리 겨울옷은 처음 보네요. 얘 이렇게 입고 있네요. 야, 얘는, 얘는 처음 봐 세상에. 어머나. 뭔가 좀 미안한데? 어떻게 하더라? 그냥 선물을 주면 되나? 아, 여기 제스 있네요. 세상에. 제스 이거. 야, 얘, 야, 얘는 너무 보색인데? <laughs> 지금 보니까. 오, 선물이다. 한마디 하고 끝이네요. 이거 그냥 선물 주면 되나? 알렉스한테? 알렉스에게 비밀 선물 줄까요? 네. 오, 너였구나. 아, 크로커스 고마워. 딱히 좋아하는 건 아닌 것 같네요. 아, 그냥 주면 이제 이벤트가 되는구나. 어? 웬 아주머니가? 저 그런 취향 아닌데요. <laughs> 잠깐만. 안녕 망쇼. 올해 네게 선물을 준 비밀 친구는 나야. 야, 이게 좀, 어, 좀 그렇다? 야, 어, 유부녀가, 어, 비밀 친구, 어, 여기까지 합시다. 여기 열어봐. 뭐가 나올까? 맥주. <laughs> 어, 잠깐만. 야, 술? 어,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요, 약간. 큰 건 아니지만 마음에 들길 바래. 야, 이거 야, 유, 어, 야, 웃지마, 야, 미친놈아. 어, 야, 좀, 막 약간, 야, 야, 게임이 좀 많이 위험한데? 이거 큰일인 거 아니냐? <laughs> 잠깐만. 아무튼 맥주 장인 제작품 있네요, 이렇게. 얘 뭐 말도 못 꺼내요? 얘는. 끝이야, 이대로? 그냥 선물 주면 끝인가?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이거. 이때 마을 사람에게 주는 선물은 호감도로 다섯 배를 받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선물을 주고 나면 플레이어에게 선물을 줄 사람이 나타나고 선물을 줍니다. 아우, 끝. 나네요. 그러면 잠깐만, 얘 호감도를 뭘 올랐을까? 아, 어, 하트 두 개까지 올랐네요. 얘 하트 하나인가? 그랬을 텐데. 갑시다. 별거 없네요. 이거 말고 없어? 뭐야, 음식 같은 것도 안 줘? 좀 그냥 게임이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간 이후로 끝인데. 축제 종료 끝. 너무 뭐가 없다. 아니, 축제가 너무 뭐가 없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이 너무하는 거 아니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뭐 끝이 났네요. 딱히 뭐 할 건 없었고. 공룡알 이거 마요네즈도 기계 넣었어야 했는데 제가 부화기 넣었기 때문에 넣어주고 자러 갑시다. 맞다, 이거 나무가 좀 남았는데 이걸로 제가 뭘 하려고 했냐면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집이랑 이런 거 나무를 좀 이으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뭐 좀 있어 보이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길처럼 보이게 이걸 조금만 이걸 조금 하고 갑시다. 그냥 딱 개수 맞춰서 좀 만들고 갑시다. 이렇게 좀 이어줍시다. 약간 길이란 걸 약간 좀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도 이렇게. 어차피 나중에 또 부술 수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하고 갑시다. 아 맞다, 이거 다 자란, 어, 다 자랐네요. 묵은 양배추. 이거는 내일 마을관에 넣어주고 갑시다. 나무 넣어주고 자러 갑시다. 이제 또 광산을 또 왔다 갔다 해야겠네요. 석탄이 또 이제 없어가지고. 자, 코코넛 와인 사백이십. 오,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요. 확실히 와인이 비싸요. 넣는 기초 재료의 가격이 싸더라도 와인 자체가 그냥 비싸가지고. 일기예보. 내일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운세. 모두에게 행운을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광산 내려갑시다. 이건 광산 말고는 답이 없다. 망쇼에게 생선 수, 스, 생선 스튜가 만들고 싶은데 날개다랑이 필요해. 날개다랑 어가죠. 지금 철이 거의 끝무렵인 건 알아. 급작스럽게 부탁해서 미안해. 혹시 하나 잡아다 줄 수 있어? 저 이거 있죠? 예전에 이거 잡아놨던 거.
응, 아니야.
어? 아, 설마 팔았니? <laughs> 잠깐만. 어라? 팔았나 보네요. 세상에. 어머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미친. 아, 근데 석탄 많이 필요하긴 하네요. 이거 폭발성 탄약 하나 만드는데 두 개씩 필요하거든요. 이게 석탄이. 새업적 장인. 자, 일단은 생선 스튜. 거스가 생선 스튜를 만들고 싶어 하지만 날개다랑어가 필요합니다. 분명 날개다랑어가 있었는데 어딨지? 잠깐만요. 설마 내가 수집품에서 이거 설마 이거 생선에 팔려있으면 판 거고 잡아대서 다섯 번인데 다 팔았나 봅니다. 세상에. 어쩔 수 없네요. 자, 업적에 장인 삼십 가지 아이템 제작하기. 아 맞다. 금요일이니까 지금 크로버스한테 또 가야 되네요. 일단 마을에 올라가서, 아 금요일이니까 맞다. 저거 밑에 마차보러 갑시다. 또 살 수 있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백 개 단단남 하면 뭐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행운의 점심. 어, 이거 행운 올려주는 거네요. 칠백오십 원에 행운. 석탄 하나, 커피콩. 커피콩 하나 사주고 석탄 하나 사줍시다. 석탄 백 원에 석탄이면 진짜 싼 거예요. 지금 클린턴이 석탄 하나를 이백오십 원에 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벤트 볼만한 친구도 있는지 한번 봅시다. 생각보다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집 하나씩 다 들어가 볼까요? 못 들어가네요. 다음에 합시다. 오늘 운 좋다 했으니까 일단 시간이 먼저 가기 전에 빨리 광산부터 가야 돼. 자, 이리듐 스프링클러. 뭐야 이거? 나비가루? 반려동물에게 뿌려서 농장에서 추방시킵니다. 이 과정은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마법사 카탈로그. 이건 뭐야? 가구 같은 걸 살 수 있나 보네요. 이제 반려동물 여러 마리 기를 수 있다 보니까 이제 필요없는 애한테 이제 뿌려가지고 보낼 수 있나 보네요. 이건 또 신기하네. 크로커스 하나를 세 배 가격에 삽니다. 저한테 바로 배달해주세요. 로빈. 바로 갑시다. 아, 또 뺑뺑 돌아가네요 이거. 아 참. 여기 크로커스 있네. 이거 가져가자. 여기 게시판, 염료꾸러미, 해바라기. 이거는 다음에 한번 사가지고 심어야겠네요. 저것도.
오, 뭐야 이거? 폭포 이펙트가 약간 바뀌었네요. 이렇게 진짜 폭포처럼. 오, 옛날에 저런 거 하나도 없었는데 세상에. 예쁘네요. 안녕 망쇼, 내가 부탁한 크로커스야? 완벽해 보이네. 어디 보자. 여기 주겠다고 한 거. 자, 백팔십 골드. 자, 마지막 이리듐 스프링클러. 말은 마지막이지만 봄에 되면 계속 살 거예요. 봄 돼도 봄에 계속 사가지고 계속해서 농장 규모를 늘려나갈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많이 늘리면 좀 그러니까 적당히 늘리겠습니다. 페니는 오래된 책을 참 좋아한단 말이지. 확실히 나보단 머리가 좋아. 기쁜 일이야. 팸도 계속 이렇게 한 번씩 말 걸다 보니까 하트가 네 개가 됐나 보네요. 자, 이제 그럼 내려가서 광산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오, 이제 이렇게 이제 드디어 폭발성 탄약이 이제 빛을 발하겠군요. 이렇게 뻥 쏘면은 한 번에 다 잡히죠. 아, 깨끗하다 야. 일일이 폭탄 안 만들어도 되니까 주변 돌들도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쟤들 잡으면 이제 옷감도 주니까 이득인 거죠, 어찌 보면. 어? 짜라잔. 어, 씨앗 생성기 한 개 더. 오, 너무 좋습니다. 씨앗 생성기를 받았습니다. 자, 한 개 더 얻었네요. 집에 이제 두 개 있네요, 이렇게. 아, 너무 좋네요, 이건. 씨앗 생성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씨앗 생성기를 돌리면 일정 확률로도 그 안에서 이제 고대 씨앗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오는 게 어딥니까? 그걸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불려나갈 수 있겠죠? 오, 이런 템은 처음 보네요. 위쪽으로 이렇게 철도 있는 거. 근데 겁나 기네. 이 끝에 길이 있다는 보장도 없긴 한데, 아, 무조건 있네요. 어, 비밀 쪽지 되게 오랜만에 먹네요. 비밀 쪽지 이거. 이거 봅시다. 사막 여기 의자 밑에 또 뭐가 있다고 하네요. 지금 호미 안 가지고 있으니까 다음에 호미 들고 있을 때 여기 한번 봐봅시다. 오늘 운이 좋다 해서 내려왔는데 지금 층수를 보면 아시겠지만 십오 층이죠. 네, 사다리만 주구장창 타고 지금 현재 구덩이를 한 번도 못 탔습니다. 운이 좋으면 구덩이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어, 뭐야 이거? 이리듐 박쥐를 잡았는데 뭔가가 나왔습니다. 뭐지 이거? 자연강장제. 많은 양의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기력 오백 회복이네요 이건. 이런, 이런 아이템도 있구나. 이거 원래 있던 건데 제가 처음 먹는 걸 수도 있어요. 어? 뭐야? 오, 이런 동굴 테마도 있네요. 이런 것도 처음 보네. 기찻길 테마가 좀 많이 생겼네요. 확실히 옛날에 비해선. 자, 비밀 쪽지 한 개 더 있는데 이거 봅시다. 사랑하는 내 손주에게. 네가 이 메모를 발견했다면 이미 계곡에서 오래 지냈겠구나. 잘 지내고 있길 바란다. 네가 농장에서 우리 가문의 전통을 이어나가줘서 자랑스럽다. 그리고 그 노력을 통해 더 많은 생명과 풍요가 스타듀밸리 전역에 퍼지겠지. 내 마음속 소중한 그곳에. 꾸준히 힘내거라. 할아버지 출신. 너를 위해 특별한 비밀을 계곡 어딘가에 숨겨놨단다. 내가 발견한 최고의 지식을 모아놓은 하나의 요약본이라 할 수 있겠구나. 언젠가 네가 준비가 된다면 찾게 될 거다. 네? 그런 게 있어요? 마을에? 이건 처음 아는 사실인데요, 할아버지? 처음부터 얘기해주면 안 될까요? 자, 광산에 나오게 됐고요. 현재 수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광석도 많이 캤고 이번엔 석탄도 한 스물여섯 개. 일단 제일 큰 수확은 일단 이거네요. 씨앗 생성기 이거 하나랑 다이아몬드 네 개랑 이거 공룡알 세 개. 공룡알 계속 꾸준히 나오면서 마요네즈 만드니까 돈이 계속 꾸준하게 잘 들어오네요. 좋습니다. 일단 겨울 가기 전에 마을에 있는 이 채집품들 싹 다 줍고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계절이 지나면은 아예 사라지거든요, 아이템들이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채집 레벨도 올려야 돼서 그냥 내일 낚시합시다. 어쩔 수가 없네요. 씨앗 생성기 한 개 더는 올려둡시다.
좋네요. 자, 팔천이백 원? 오, 공룡 마요네즈. 자, 하나에 천백이십 골드죠. 이렇게 비싸요 지금. 공룡 마요네즈 이렇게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돈이 정말 잘 들어오죠. 돈을 써도 잘 들어옵니다. 아, 맞다. 어제 또 이제 우리 이리듐 도끼 이거 업그레이드 했었는데 제가 까먹고 안 가져왔었네요. 자, 일기예보 봅시다. 내일 눈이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운세. 오늘 당신의 삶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네, 광산 안 가야겠네요. 좋습니다. 광산 가지 말고 돌아다닙시다. 야, 어디 서랍장에서 찾았어. 너라면 쓸모있을 것 같았어. 맥주. <laughs> 저 맥주 필요 없어요. 현실에서도 실은 술을 최대한 많이 끊고 있어서. 자, 파우더 멜론 나왔네요. 파우더 멜론 이거는 나중에 술통에 넣어주세요. 술통에. 미끼가 없네요. 미끼도 가져와야겠네요. 미끼도 사서 날개다랑어도 잡, 잡읍시다. 일단 오늘은 마을 전부 다 돌아다니면서 호미 캘 거랑 채집품 있는 거 다 채집해줍시다. 계절을 마무리한다는 것처럼 이제 겨울을 마무리해줍시다. 이제 광산밖에 안 갔던 겨울을 끝이 냈네요. 근데 그만큼 뭐 발전도 많이 했으니까요. 그죠? 날개다랑어가 제가 알기로는 얘 오후에 낚이는 걸 알고 있는데, 어, 공어닭 다 자랐네요. 공어닭 자라게 되면 이렇게 야 커지게 됩니다. 오리깃털 나왔네요. 어머나, 이게 나오네. 오리가 오리 알 말고도 오리깃털을 한 번씩 이렇게 생산해내는데 저게 나오면은 이제 아쉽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채집품들 줍고 다니면서 다 떼봅시다. 클린트한테도 가고 윌리한테도 가고. 아, 근데 토요일에 윌리 안 하잖아. 아, 진짜 정말 타이밍 정말 구리군요. 세상에 이렇게 구린가 타이밍이? 맞다. 그리고 쪽지 중에서 그게 있었죠. 여기 있네요. 정확히 열두 시 정오에 계절 마지막 날 놀이터 위쪽에 있는 수풀 확인돼 있죠. 저 수풀이 아마도 이거일 겁니다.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일 텐데 저거랑 이걸 하면 뭐 줬던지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일단 대장간 갑시다. 아이고, 구인광고도 보고. 요즘 이빨이 아파서 문지를 눈마가 필요합니다. 최대한 빨리 가져와 주세요. 일단 클린트한테 갑시다. 어? 오, 시장님 뭐야 이거? 웬, 웬 이벤트? 그냥 들어와 봤는데? 아, 이번에 새로 추가된 저건가 보네요. 빨간 거? 아, 안녕한가 망쇼. 이 기계에 경품을 좀 추가하고 있었네. 주민 간의 호의를 촉진하기 위해 내가 고안한 방안일세. 자네도 포함해서. 방법은 간단해. 가끔 마을에 누군가를 도와주면 경품 티켓을 받을 걸세. 그걸 제출하고 보상을 받는 거지. 꽤 특별한 물건들을 준비했다네. 아, 이거 하도 사람들이 구인 광고를 안 하다 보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뭔가를 추가했네요. 내가 걱정되는 부분은 사람들이 티켓만 생각하고 진정한 이웃 간의 정은 뒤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거지. 이웃을 <laughs> 맞아야 저는 경품에 관심을 가요. 어, 이거, 이거, 이거긴 한데, 자, 이웃을 돕고 싶어요 합시다. 루이스 시장님 호감도를 위해서. 그런가? 반가운 얘기군. 아무튼 마을에 있는 구인광고 게시판에 종종 확인해주게. 티켓을 받기 좋은 방법이야. 행운을 비네. 맞네요. 말 그대로 구인광고 이거 하라고 있는 거네요. 다들 주말에 좀 더 행복해 보이지 안 그런가? 나야 일이 주 칠 일 내내 이어지냔 말일세. 뭐야 이거. 아, 이거 당근 씨앗에 그 다음에 이거는 오렌지 나무고 이거는 뭐 디럭스 미끼인가 그걸 것 같네요. 생긴 게 제약법이. 어, 근데 나 분명 구인광고 어제 했었는데? 아, 저거를 해야지만 구인광고 그게 저때부터 이제 활성화가 되나 보네요. 아쉽구만. 이리듐 도끼. 아, 온 김에 미스터리 박스랑 정동석을 가져올 거 그랬습니다. 까먹었네요. 일단 날개다랑어가 바다에 잡힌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오후 시간대면 바다에 갑시다. 지금은 와서 이렇게 좀 주워주고 채집 레벨이랑 그런 거 좀 비우기 위해서. 솔직히 산호로 디럭스 성장 촉진제 만들 바엔 그냥 사지 그냥. 얘는 엘리엇 들어갈 수 있을까? 어, 들어가지네요. 자, 방문해주네. 친절한 걸. 아, 오두막이 엉망인 거 사과할게. 누가 방문할 거라고 예상 못했어. 엘리엇이 분재나무를 키우는 중인가 봅니다. 잘 자라고 있네요. 내 쪽지가 있는데? 어?
야, 집주인 그냥 나가버렸는데? 오, 내 들어갈 수 있네? 이거 위험한 거 아니냐? 현대사회에서 이래버리면 범죄자입니다. 범죄자. 조심해야 돼요. 또 봄 되면 이제 낚싯대도 한번 바꿔줍시다. 여기도 돌아다니면서. 아직도 나랑 친해지려 한다는 게 놀랍다. 내가 충분히 무례하지 않았다는 거야? 이제부터 얘한테는 이제 싫어하는 물건만 줘야겠네요. 안되겠다. 넌 이제 뒤졌다. 이왕 이거 도끼 생긴 김에 단단한 나무 좀 캡시다. 이제 이리듐 도끼를 바꿨기 때문에 단단한 나무도 이제 세 번만 내려치면은 바로 캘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채집 레벨은 올릴 생각이 안 하네요. 여기 밑에도 뭐 있나 한번 봅시다. 자, 우리 모자 따찌 오랜만에 보네요. 오, 눈마 좋습니다. 이거 눈마 얻었고, 드미트리우스죠? 드미트리우스가 이제 어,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다섯 길의 달인만 입장할 수 있다? 설마 아 이거니? 아 이거구나. 아 저 레벨 다 찍어내네요. 아 저게 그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그건 것 같네요. 신기하다. 마을 저기 주점 가줍시다. 주점 가서 이거 드미트리우스한테 눈마요 갖다주고. 무조건 있어요 드미트리우스 느낌에. 왜냐면 이제 토요일에 인원들이 모이기 때문에 저기. 아직 없네? 아 이제 아 저 날개 달은 거 낚으러 갑시다. 어 근데 뭔가 확실히 이게 많이 어두워졌네요. 이 겨울 그런 걸 약간 반영해서 그런지. 원래는 네 시 돼도 밝았는데 또 오랜만에 낚시 쓸데없는 시간을 또 보내는 중입니다. 피라미도 낚아서 이제 저거 게시판 저거 채워줘야 되는데 하나만 낚아주라 제발. 빨리 <laughs> 날개 다랑어. 아 저거 거스 저거 못하면 저거 일 년을 또 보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나 저거 일찍 빨리 저거 빼버리고 싶은데 이거까지만 낚고 올라갑시다. 드미트리오 딱 날개 다랑어까지 딱 같이 낚이면 정말 좋을 텐데 빨리 올라가자. 열 시 되면 애들이 집 가거든요 이게. 자, 데미트리우스한테 눈마 주고. 왜? 얘들 일요일에 있어? 다시 날개 다랑어 <laughs> 다시 낚으러 갑시다. 뭐 없을 수도 있죠. 제가 헷갈린 걸 수도 있고. 일단 겨울 이십팔 일은 진짜 한 해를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광산 가지 말고 마을 한 바퀴 뺑 둘러보면서 할 거 있으면 합시다. 오! 디럭스 미끼 뭐야 이거? 자 봅시다. 물고기가 더 빠르게 물게 하고 낚시 막대 크기를 증가시켜줍니다. 대인데 제가 지금 음 버릴게. 점토 버립시다 이거. 오! 그럼 이거를 씻는 막대기 버립시다. 빨리 거서내 갑시다. 열두 시 되면 저 딱 문 닫거든요. 좋습니다. 이거 딱 주고 자러 가고 녹화 끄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타이밍 참 좋네요. 자, 킁킁. 그건 뭐지? 날개다랑어 냄새 나는데. 아하, 가져왔구먼. 백만 번 고맙네. 생선 스튜 사백 골드나 주네요. 좋습니다. 빨리 집 갑시다 이제. 어, 다이아몬드 이거 두 개 나왔네요. 이것도 팔고 갑시다. 광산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얻은 게 많아가지고. 다이아몬드 진짜 많네요. 다섯 개 남겨놓고 팔고 나머지도 다섯 개 남겨 팝시다. 팔고 자러 갑시다 이제. 오, 보름달 딱 떴네요. 야, 다이아몬드 가격 봐. 칠백오십 골드. 와, 보이시죠? 자, 오리깃털 이백오십 골드밖에 안 합니다. 오리 마요네즈를 만들면 가격이 오백 이상으로 뛰는데 이건 이백오십 골드밖에 안 하죠. 자, 이렇게까지 해서 자, 드디어 겨울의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이제 봄이 되면은 굉장히 더러워질 겁니다, 밭이. 그래서 봄 일 일차에는 보통 이제 밭 정리하고 씨앗 뿌리고 비료 심고 이걸로만 시간을 거의 다 보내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마도 자랐을 텐데 맞네요. 술통 저 끝나면 저거 해주면 되고, 이번 녹화도 마찬가지로 한 시간 정도 하게 됐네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종료.